윤석열 전 대통령이 오늘 국민의힘을 탈당했습니다. 그러면서 김문수 후보를 지지해달라고 했는데 비상계엄이나 탄핵 사태에 대한 사과는 없었습니다. 유한울 기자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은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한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국민의힘을 떠난다고 했습니다. 백의종군을 약속하는 동시에 당원 동지들에게 각자 입장을 넘어 큰 하나가 돼달라고 호소했습니다. 또 자유와 주권 수호를 위해 뜨거운 열정을 함께 나눈 국민 청년 여러분이라고 자신의 지지층을 칭하면서 투표에 꼭 참여해 김문수 후보를 찍어줄 걸 당부했습니다. 근데 비상계엄과 탄핵 사태에 대한 대국민 사과는 없이 강성 지지층을 향한 선거용 메시지만 낸 겁니다. 김용태 비대위원장은 앞서 윤 전 대통령의 탈당을 공개 요구했지만 부정적인 기류가 전해지면서 주춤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사실 탄핵의 강을 넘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문제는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하루 만에 윤 전 대통령이 전격 탈당한 건 본인의 결단이었다는 게 당내 설명입니다.
긴밀하게 협의가 되고 그랬다면 어, 더 매끄럽게 될 수도 있었겠지만 사실은 저희가 지금 윤 전 대통령과 어, 무슨 뭐 당 차원의 긴밀한 협의가 있고 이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한 친윤계 의원도 제이티비씨에 윤 전 대통령이 지지층 이탈도 우려했지만 내일 첫 티비 토론전에 김 후보의 부담을 덜어주는 차원에서 결단을 내렸다고 전했습니다. 당 내부에서 이 문제를 놓고 논란을 만드니 후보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판단한 거라면서 뒤끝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한편 윤 전 대통령 탄핵 심판 대리인으로 국민의힘 선대위에 합류해 논란이었던 석동현 변호사도 아스팔트 세력의 지지를 호소하며 시민사회 특별위원장직에서 물러났습니다. 제이티비씨 유한울입니다.
윤 전 대통령의 탈당을 놓고 국민의힘은 당이 화합할 계기가 됐다고 했습니다. 반면 민주당과 개혁신당은 내란에 대한 반성과 사과 없는 쇼라고 비판했습니다. 윤세민아 기자입니다.
국민의힘은 윤석열 전 대통령의 탈당이 당의 미래를 위한 결정이라며 추켜 세웠습니다. 권성동, 김기현, 나경원 의원 등 중진들은 일제히 대의를 위한 결단이라며 당이 화합할 기회란 점을 강조했습니다. 김문수 후보도 당 혁신의 기회로 삼겠다고 했습니다.
그 뜻을 저는 존중합니다. 당이 더 단합하고 더 혁신해서 정말 국민의 뜻에 맞는 그런 당으로 그런 대통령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한동훈 전 대표는 다음 주부터 공식 선거운동에 참여하겠다면서도 내일까지 윤 전 대통령과의 절연 등에 답해달라고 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국민의힘이 윤 전 대통령과 결별했다는 알리바이를 만들기 위해 위장 쇼를 벌이고 있다고 평가절하했습니다.
국민의힘의 승리를 바라면서 잠깐 나가 있, 있겠다, 응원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 그럴 거면 뭐하러 탈당을 했는지 정치적 전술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윤 전 대통령의 지지를 받은 김문수 후보는 내란 후보임을 오히려 인증한 것이라고 했는데 박지원 민주당 의원은 윤 전 대통령의 입장문이 김 후보의 선대위원장 취임사 같다고 직격했습니다. 이준석 개혁신당 후보도 자진 탈당은 절연이라고 볼 수 없다며 윤 전 대통령과 국민의힘을 모두 겨냥했습니다.
당을 위해서 본인이 대단한 결단을 했다는 듯이 이렇게 나서는 모양새 자체가 저는 중도층의 표심에는 영향을 주기 어려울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제이티비씨 윤세민입니다.
윤석열 탈당. 오늘 윤석열의 탈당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간 뭐 탈당을 하네 마네 탈당시키네 마네 이걸로 이제 얘기를 하더니 결국에는 탈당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셨어요?
네. 일단 제가 볼 때는 탈당을 하지 않으면 뭐 제가 어제 드는 생각은 혹시 토론회가 일 차 토론회, 이 차 토론회를 경과하면 이진, 이준석 후보에게도 밀릴 수 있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절박한 상황 때문에 어, 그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십이일 첫 일성이 윤석열 대통령, 전 대통령 탈당해야 된다라는 주장을 했잖아요.
네. 그럴 수도 있죠. 예. 예. 네.
근데 김문수는 탄핵은 잘못됐지만 탈당은 본인이 결정할 문제다라고 하지 않았겠습니까?
비대위원장. 네. 그렇죠. 한 발 뺐습니다. 예.
그리고 어수선한 거는 지속됐고요. 그게 이제 십이일부터 해서 오늘까지 한 오 일 동안의 상황인데, 어, 아마 국민의힘도 내부적으로 여론조사를 할 것이고요.
네.
그다음에 여론조사 기관에서 진행되는 여론조사에 대한 분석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래서, 어, 토론회를 앞두고 극약 처방이 필요했는데 그것이 바로 윤석열의 탈당.
음. 아. 그래서 시기가 오늘이다.
스스로, 네, 저는 그렇게 보고요.
오, 네.
그다음에 왜냐면 이제 이준석 후보든 뭐 타당의 후보든 다 질문 내용이 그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내란의 그러니까 탄핵을 이 잘못됐다고 하는데 일 호 당원인 윤석열을 그, 그냥 두는 게 모순인 거 아니냐라는 얘기로 집중될 수 있죠.
해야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어, 음, 뭐 조치를 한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어, 윤석열 씨 입장에서 내가 나가면 당의 지지율이 떨어질 거다 말을 했잖아요.
아. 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laughs> 네.
근데 그 지지율이 떨어져 정말 형편없어지는지 안 하는지를 봐야 되겠지만 별 변동은 없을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결국은 부담스러운 윤석열 부부에 대해서 어, 뭔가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선거를 못한다라는 수도권의 민심이 좀 반영됐다. 국민의힘에. 그런 거고, 또 하나 상상을 해보면 김건희 씨에 대한 압수수색이 있었잖아요.
음. 예.
뭔가, 뭔가 뭐 의혹을 제기하던 게 의혹이 아니라 사실로 드러난 결정적 증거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한편으로 있고요.
어. 선긋기 중이다. 그래서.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계엄 당일날 윤석열, 당시 윤석열 대통령이 추경호 원내대표와 나경원 의원에게 전화통화한 사실이 검찰에 발견이 됐잖아요.
네. 맞아요. 통화 내역이 밝혀졌습니다.
그럼 이게 뭐, 뭐, 뭐죠?
예.
이게? 왜 전화를 했을까?
네. 예.
그러면 그때 당시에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의사당 안으로 안 들어오고 그다음에 의사당 안에 국회에 있었던 그 추경호 원내대표가 당시 거기 있다가 빠져나가서 국민의힘 당사로 갔습니다.
네. 예. 당사로. 예.
그리고 한동훈 비-, 당시의 대표와 열여덟 명의 국회의원은 본회의장에 있으면서 열여덟 표로 계엄 해제에 동의를 한 거잖아요.
그, 예. 예.
찬성표를 던졌잖아요.
네.
그것이 결국은 뭔가 진실이 있는 것 아니냐.
계엄 해제 의결을 방해했을 정황이 밝혀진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저는 그렇게 보니 그것까지 나오진 않았죠.
음. 예, 예.
근데 그렇지 않고 왜 국회에 있다가 국민의힘으로 갔을까? 그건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그러고 나서 국회의원 다 끌어내.
네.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그리고 어, 죽이, 죽여라라고 하는 그 명단에 열네 명이 있었던 거고요.
네. 네. 예, 예.
그다음에 영현백이 오백 개가 있는 거고.
네.
그래서 결국은 이번 대선은 내란을 종식하고 국정을 안정시키는 준비된 대통령과 내란을 옹호하고 국정을 책임지지 못한 준비가 안 된 후보 간의 격돌인데, 거기서 윤석열의 위치는 국민의힘이 보더라도 부담스러운 존재가 됐다. 그래서 본인이 무슨 뭐 백의종군이 아니라 곧 감옥에 갈 사람이기 때문에, 그리고 직위원 판사 문제도 또 예, 십사 일 날 이제 폭로가 됐고 구체적으로 여러 정황들이 나오고 있자, 있고, 그다음에 이제 윤리 감찰이 지금 진행 중이기 때문에 그 문제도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악재가 연속해서 벌어지기 때문에 자르는 과정이라고 봅니다.
네. 불거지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예. 음. 그러니까 유-, 어, 여러 가지 상황 면에서 국힘에게 불리한 정황들이 발견되고 있기 때문에 네, 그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불리한 상황인 윤석열을 끊어낸 것이다.
네, 불리한 이슈만 계속 나오기 때문에. 네. 네, 윤석열이죠. 네.
근데 이 윤석열 씨는 본인이 그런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걸 모르는 것 같아요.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내가 탈당하면 우리 지지자들이, 어, 국민의힘을 지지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 또 김문수의 힘 모아달라, 백의종군 해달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면 본인이 대선에 어떤 영향력을 끼칠 수 있다. 좋은 영향력 국힘에 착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게 김건희 씨도 검찰에 출석하라니까 본인이 대선에 영향을 미칠까 봐.
네. 영향을, 네.
근데 사실은 저희가 과학기술정보통신위원회 방송장악 그 청문회에 이제 증인으로 채택해서 출석 요구서를 보냈더니 심신이 미약해서 못 나온다 그랬거든요.
그렇죠. 예. 네, 그렇게 답변했습니다.
근데 일주일 사이에 이제 조기 대선에 영향을 미칠까봐 본인이 안 나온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는데, 예, 미몽입니다.
네.
계몽이 아니라 미몽. 예, 예, 네.
미몽이다. 네. 그러면 자, 윤석열 씨가 일단 오늘 탈당을 해서 뭐 이 부분이 여론조사에 반영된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탈당이 어떤, 음, 영향을 미칠 거라고 보시는지.
저는 탈당을 그 시기적으로 선택을, 어, 타이밍으로 보면 보통 갤럽 여론조사를 하기 전에 이틀 전에 해야지 그게 반영되는 그 게 있죠.
네.
근데 이제 월요일 날 리얼미터 여론조사 금요일까지 했기 때문에 반영이 안 되고, 어, 다음 주 목요일, 금요일 날 발표되는 여론조사인데 이제 그때가 해외에 계신 분들이 이제 투표를 하는데 해외에 계신 분들은 저희가 우리 당 전당대, 그러니까 후보, 어, 경선 때도 보니까요.
네. 네. 그렇겠죠. 네. 예. 예.
어, 뉴스가 사실은 오염되지 않은 뉴스를 가장 많이 보는 분들이 이제 해외에 계신 분들이거든요.
그렇겠네요. 예.
그때 예, 저희, 저희 민주당 얘기를 하면 구십팔 퍼센트 지지를 받았거든요. 이재명 후보가.
네.
그리고 사전투표 이전 역대 선거를 보더라도 사전투표, 그다음에 해외 투표가 이제 사전투표랑 같이 묶이는데, 음, 저희들이 되게 높게 나옵니다.
네.
그래서 윤석열 계엄을, 어, 선포하려 했던 국민의힘 후보를 지지할 일은 없습니다.
맞아요.
윤석열 탈당은 너무 늦었다.
네. 너무 늦었다.
예, 그리고 선거용이다.
네.
아, 그렇게 보여지죠.
국힘 자체가 기회마다 모두 다 기회를 다 그냥 버려버리는 것 같습니다. 놓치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 게 윤석열 탈당 문제도 사실은 조금만 더 김태용 비대위원장이나 후보가 적극적으로 나섰다면 반등까지는 아니더라도 어, 기본은 했을 것 같은데.
네, 네. 근데 이제 그런 게 왜 실기하냐면 믿는 구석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그게 뭐냐면 지난번에 이제 삼월 팔일 날 탈옥을 했지 않습니까?
아.
그때 저희는 상상하지 못했던 일인데 지귀연 판사가 시간을 계산해서 절차에 하자가 있다라고 해서 나왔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네. 네.
그러면 항고를 해야 되는데 검찰총장이 그걸 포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백주대낮에 할보를 했어요.
네.
근데 삼월 이십육일 날 이재명 후보가 무죄가 날 거라는 것을 상상을 하지 않았겠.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만약에 뭐 유죄가 나, 유죄가 났으면 헌법재판소의 판단이 또 어떻게 될지에 대한 변수가 있었을 것 같아요.
예. 네. 예예.
또 하나 상황은 오월 십오일로 예정되어 있던 그, 아, 오월 일일 날 대법원에서 이심이 유-, 무죄가 났는데 대법원에서 예, 진행을 해서 육만, 육만, 육만 페이지를 예, 예, 뭐 구 일, 뭐 그러고 구 일 만에 판단을 내렸는데 그래서 유죄 취지의 파기환송을 시켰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 후보가 안 될 거라고도 생각하지 않았겠나.
네. 그렇죠. 빠르게 진행을 해서. 파기환송심으로. 예. <laughs> 이틀 만에 보고. 네. 예. 네.
예전에 민주당이라면 뭐 후보를 교체한다거나 후보를 흔든다거나 이런 이제 흐름이 있으면 본인이 굳이 탈당하지 않더라도 존재를 계속 유지할 수 있다.
음. 네. 네.
이렇게 보는 거.
네.
마지막으로는 오월 십오일로 예정되어 있던 고법이 일정을 유월 십팔일로 순연을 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것도 아마 계산이 안 됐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역시 중요한 거는 국민의 역동성, 집단 지성이 이재명 후보의 그런 진정성을 알기 때문에 움직여서 판사의 판단을 이렇게 정상적으로 정의롭게 되는 거잖아요.
어. 음. 맞아요.
보통 후보가 선거운동이 시작되면 그 현행범이 아닌 이상에는 형사소추의 대상이 안 되는 그 법에 적용을 안 받고 있었던 거잖아요.
네. 네. 예예.
여러 재판의 일정이 잡혀 있었던 건데, 그래서 지금 윤석열의 탈당이 늦어진 배경은 이재명이 혹시라도 잘못될 수 있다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본인의 탈당을 늦춰왔고 그걸 별로 어, 신경을 안 썼던 것 같습니다.
네. 아.
예.
끝까지 자기 생각만 하고 국민의 여론은 중요하지 않은.
네, 그렇죠. 본인이, 네, 본인이 검찰 권력을 동원해서 이재명 죽이기에 성공할 수 있겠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예, 경고망동하거나 오만방자하게 있었다.
음.
그런데 그건 이제 끝난 거잖아요.
네. 예, 그렇죠.
그러니까 탈당을 통해서 뭔가 변화를 꾀하려고 지금 했던 건데 늦었죠.
음.
네.
늦었다.